데프콘 아니에요? 데프콘 아니에요?
아, 직접. 안녕하세요. 솔드아웃 김누리 PD입니다. 오늘은 서울 패션위크를 왔는데요. 패션 피플들은 어떤 스니커즈를 신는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스타일링도 너무 잘 입으신 것 같은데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약간 블루 포인트를 전체적으로 줬어요. 그리고 신발에 포인트 주고 물병에 포인트를 줘가지고 조금 귀엽게 입어봤습니다.
물병은 어떤 포인트인가요?
그냥 클리어 해가지고 한번 달아봤어요.
좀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네.
왜 블루 컬러로 매칭을 하셨어요?
평소에 무채색을 조금 입는 편인데 오늘은 약간 특별하게 한번 컬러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여기 패션위크가 지금 3년 만에 열렸잖아요.
네.
와보니까 어떠세요? 처음 오신 것 같은데. 처음 오셨어요?
네, 처음 왔고 며칠 전에 왔었어요, 첫날. 근데 너무 재밌어서 또 오게 됐어요.
어떤 점이 재밌으셨어요?
다양한 패션을 구경할 수 있고 패션쇼도 봤더니 더 재밌고 사진 찍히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많이 찍히셨나요, 사진도?
조금 찍혔습니다.
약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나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액세서리도 되게 실버로 되게 매칭을 잘하신 것 같은데 액세서리도 좀만 소개해 주세요.
네. 이거는 동묘에서 구매한 군번줄이고요.
네네.
이거는 엄마 화장대에서 가지고 왔어요.
아, 진짜요?
그리고 이거는 이모가 선물해 주셔가지고 블루 컬러로 매치했어요.
약간 가족 협찬을 많이 받으신 거네요.
네, 엄마가 추천해 주셨어요.
아, 요거 매칭하고 가라.
네.
저희 그 무신사 솔드아웃에서 나왔는데요. 저희 약간 신발이랑 착장 이쁘신 분들 인터뷰하고 있는데 잠깐 인터뷰 괜찮으실까요? 괜찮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패션위크 구경 온 25살 김민기라고 하고요. 저도 영상 찍어도 돼요?
네, 찍어도 되죠, 찍어도 되죠.
안녕.
<laughs> 오늘 패션위크 오신 것처럼 되게 스타일링이 너무 좋으신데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네네. 신발 되게 유명하죠?
네.
그 칸예 웨스트가 나온 그 이지부스트 750 100% 찐이에요. 가품 아니에요.
아, 네. <laughs> 네.
예, camouflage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입었습니다.
밀리터리 약간 코디 잘하는 법 이런 게 있을까요?
잘하는 방법은 모르겠고 하면 안 되는 거는 그 테크 룩이 좀 유행 많이 지났어요. 그래서 막 이상한 탄창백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너무 too much한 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신은 신발이 이지잖아요.
네.
요 신발 약간 장점 같은 거 얘기해 주신다면?
이 신발 장점은
편하다거나 아니면 뭐 스타일링이 좋다거나.
그건 모르겠는데 존나 멋있어요.
아, <laughs> 그냥 멋있다.
존나 멋있어요.
그럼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중고로 구해가지고 살짝 좀 짜치긴 하는데.
아, 여러분 살짝 잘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지금 모델 활동하고 있는 김혜경입니다.
모델답게 역시 패션 너무 잘 입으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입으신 착장이랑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신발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하게 샀어요. 한 3만 원대? 이거는 동묘에서 5천 원에 샀어요.
<laughs> 그럼 오늘 약간 입으신 룩을 한 줄로 딱 설명하자면 무슨 룩일까요?
곰돌이?
곰돌이. <laughs> 곧 가을이랑 겨울 이제 트렌드가 또 이제 올 거잖아요.
요런 룩 잘 어울릴 것 같다, 아니면 요런 게 좀 대세 아이템이 될 것 같다 할 게 있을까요?
다시 Y2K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몸매가 부각되는 그런 추리닝 찍어보기 할 것 같아요.
오늘 패션위크가 이제 3년 만에 열린 거잖아요.
네.
여기 오시니까 어떠세요, 기분이?
사람들 많이 오는 거 보니까 저도 되게 그때처럼 되게 신나고 쇼 관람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막 사진 찍히고 이런 것도 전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서 사진 진짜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약간 사진 잘 찍는 나만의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
내가 최고다.
내가 최고다.
내가 세상에 제일 섹시하다.
내가? 와.
이런 느낌.
아. <laughs> 저희도 어지럽네요. <laughs> 네.
유튜버 그 일상의 빈각의 강병구라고 합니다.
어떤 패션 관련돼서 이렇게 하고 계세요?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 패션, 이제 gorpcore 스타일이나 아니면 조금 maniatic한 패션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거에 맞게 오늘 너무 멋있게 입고 오신 것 같은데, 네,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아, 네네. 나이키 마틴 로즈 콜라보 슈즈여가지고 최근에 이제 좀 resell가가 많이 올라서 많이 핫해진 신발이고요.
네.
그리고 위에가 엑슬림, 그리고 오클리 balaclava, 그리고 오클리 레이싱 자켓, 선글라스입니다.
거의 약간 gorpcore look의 정석인 패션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요즘에 gorpcore look이 되게 유행이던데 그 어떻게 좀 실감을 하시나요?
네네네. 아무래도 제 조회수가 많이 올랐다는 거에서 확실히 체감이 느껴지고, 솔직히 이제 여기 패션위크에서는 많이 못 느껴지는데, 뭐 성수나 홍대 이쪽 돌아다니면은 많은 분들이 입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딴에는 되게 기분이 좋아요, 사실은. 왜냐면 저만 즐기고 있는 느낌이었다가 많은 분들이 즐기기 시작하니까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데 또 좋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그럼 이 신으신 신발이 마틴 로즈 샥스인데 이 샥스 제품 약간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네. 스트리트한 느낌의 구두처럼 신을 수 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무엇보다 되게 편해요. 이게
아, 정말로요?
샥스가 이제 약간 그 뮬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정말 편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또 이 뒤에도 턱이 올라와 있어서 그냥 뮬처럼 벗겨지는 느낌이 아니라서 굉장히 편하고요. 근데 이제 빨리 걷는 사람, 성격 급하신 분들은 조금 발이 아프실 수 있어요. 좀 천천히 걸어야 되는 신발입니다.
약간 gorpcore look 좀 소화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좀 약간 팁 같은 거 주신다면?
네네. 평상시에 입기엔 너무 튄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즘 이제 아웃도어 느낌의 포멀한 스타일들로 디자인을 하는 신진 브랜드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브랜드들을 소비해 주시면은 훨씬 더 쉽게 gorpcore look을 소화할 수 있고, 받아들이기 시작하시다 보면은 저처럼 이렇게 마니아가 돼서 푹 빠져서 옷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지나니 더 핫해지고 패션 피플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럼 저도 Let's get it!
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모델 윤가혜입니다.
모델처럼 너무 오늘 옷을 잘 입고 오신 것 같은데, 네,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블랙에 약간 포인트를 조금씩 주는 느낌으로 다. 네.
그럼 평소에 옷을 좀 좋아하시는데 혹시 신발 같은 것도 좀 좋아하실까요?
네.
스니커즈 같은 거?
네, 신발 좋아하죠. 거의 운동화는 나이키밖에 거의 안 신는 것 같아요.
그럼 약간 가장 좋아하시는 스니커즈 하나가 있으실까요?
나이키의 에어포스. 제일 기본이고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서 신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패션위크 오셨잖아요. 패션위크 사진도 많이 찍히시던데.
아, 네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열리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정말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옷 잘 입는 분들을 이렇게 실제로 막 만나볼 수 있잖아요. 인스타에서도 볼 수 있었지만 이렇게 현장에서 보는 게 너무나 실감나고 재밌더라고요.
옷 잘 입으신 분들 정말 많죠?
너무 많아요.
본인은 여기서 몇 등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글쎄요. 그냥 한 3등?
아, 3등?
<laughs> 네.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1, 2등은 조금, 근데 또 3등은 포기하고 싶지도 않고요. 상위권은 <laughs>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저희 그 무신사 솔드아웃에서 나왔는데요.
아, 네.
저희 약간 신발이랑 옷 잘 입으신 분들 인터뷰하고 있는데 잠깐 괜찮으실까요?
네.
너무 멋있으신데.
아, 감사합니다.
오늘 패션위크는 뭐 참석을 하러 오신 건가요?
참석도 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관람도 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시니어 모델로 지금 활동 중이신 거네요?
아, 네네네네. 네네.
그거에 맞게 너무 잘 입고 오신 것 같은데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오, 이 신발 컨버스. 오늘은 black and white.
아, black and white.
두 가지로만 통일을 했어요.
그 평소에도 약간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매칭을 하시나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다양하게 여러 가지 많이 저는 시도를 하는 편입니다.
그럼 이렇게 젊은 분들 많은 이렇게 패션위크 오시면 어떠세요, 기분이?
네. 기분이 좋죠. 우선 뭐 이렇게 나이를 떠나서 생각할 수 있는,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감각을 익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럼 본인에게 이게 패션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패션은 그 인생이 사람 살면서 자기 표현이겠죠. 그러니까 각기 다른 자기 개성을 이렇게 살릴 수 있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버님 보실 때 제 패션은 어떠신가요?
그 패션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몇 점 정도 될까요? 100점 만점에?
40점.
40. 실패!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괜찮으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현재 서울에서 거주하고 있는 22살 박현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소잉입니다.
선생님은 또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약간 인터뷰하기 싫어하시는 약간 느낌이었는데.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정말로요?
네.
오늘 입으신 착장 너무 패션위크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씩만 소개해주세요.
저는 그냥 평소 데일리로 그냥 입고 다니는 편이고 신발은 그냥 저희 팀버랜드 워커 제일 많이 신는 거.
저는 약간 오늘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좀, 네.
약간 futurism.
<laughs> 그래서 약간 다 완전 화이트로 해서 거기다 포인트로 안에 핑크색이랑 신발이랑 같이 맞춰가지고. 신발은 마틴 로즈?
사진도 많이 찍히셨을 것 같은데.
네, 한 번도 못 찍었어요.
아, 정말로요?
네.
좀 아쉽진 않으셨나요?
<laughs> 살짝? 약간 좀, 아, 내가 그 정도 패션이 안 되나? <laughs>
친구분은 어떻게 한번 찍으셨어요?
저는 아까 한 번, 네.
좀 약간 서운하신 않으셨어요, 그때?
아, 근데 예뻐가지고 그냥, 아, 어쩔 수 없지. <laughs>
팀버랜드가 요즘에 뭐 그 리사님도 뮤비에서 나오고 좀 약간 유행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팀버랜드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편해요. 너무 편하고 되게 망가지지 않는다 해야 되나? 그 가격에 비해서 되게 오래 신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 튼튼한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특이한 신발 같은 거 친구분 많이 신으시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갖고 싶어요.
오, 정말로요?
제가 최근에 이제 제 친구 집에 또 가봤는데 진짜 컬렉션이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좀 약간 사람 홀릴만 한가요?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laughs>
선생님 이렇게 옆에서 바로 칭찬 들으니까 어떠세요?
당연하다 생각해요. <laughs> 장난이야, 장난.
재수없다.
오늘 스타일도 너무 멋있게 입고 오신 것 같은데 네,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네. 일단 뭐 신발은 릭오웬스랑 컨버스 협업 제품이고, 그리고 릭오웬스랑 셀린느 짬뽕이라고.
약간 만남?
네.
가장 눈에 보이는 게 저 복서 팬츠인 것 같은데 요거는 약간 일부러 저렇게 입으신 건가요?
네. 네, 일부러 안에 스타일링해서 입었습니다.
여자분들이 보통 이렇게 low rise인데 이렇게 많이 입으시잖아요.
네네.
그거를 약간 영감 받으셔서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신으신 신발도 릭오웬스인데 네, 릭오웬스 컨버스에 대해서 좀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릭오웬스 컨버스는 이거 첫 번째 협업 제품이고, square toe라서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릭오웬스 컨버스 이게 코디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어떻게 코디하면 잘 좋을 것 같은지 좀 추천해 주신다면.
저같이 이렇게 와이드 팬츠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굉장히 스키니한 팬츠에도 그런 데님에 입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사탕 이렇게 드시고 계시잖아요.
네.
요것도 패션인가요, 사실?
사탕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그런데 약간의 패션도 포함되고.
아, 예, 그쵸.
오늘 패션위크에서 여러분들의 스니커즈를 담아봤는데요. 패션위크의 스니커즈는 자신감이다. 저는 다음 핫플레이스에서 여러분들의 스니커즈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